네, 지금 저는 여기 대구. 또 대구는 또 막창도 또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또 막창도 너무 맛있고 고기도 너무 맛있고 일단 사장님이 주시는 서비스가 최고. 최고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저희가 셋째 주에는 요리하는 그런 우리 진현이의 파티타임인데 <laughs> 오늘은 맛집과 그다음에 이 맛집에서 맛있는 걸 먹고 있는 지금 여기 한쪽에서 먹고 있는 팀이 다 바로 이제 저희 팀입니다. 자, 일단 저희 매장 먼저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원래 영업시간이 아닌데 이렇게 들어왔어요. 이렇게. 국가대표. 어머, 장어랑 국가대표랑 <laughs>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네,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네. 자, 저쪽에 저희 멤버들이 이렇게 또 있네요. 손 흔들고 계시고 받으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그죠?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 중에서 특히 만능아재. 아, 이분 정말 유튜브가 파격적이거든요.
아, 그럴까요?
진짜 파격적입니다. 막 병 깨고 불 지르고 막 이런 건데.
지금
예.
무술 감독입니다, 여러분.
무술 감독이세요.
참고로.
왜 우리 무술 그러니까 되게 파란만장하신데 무술 감독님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예, 예.
네네네. 자, 지금 여기는 정말 다양한 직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네.
여기 이제 마이크 좀 받으세요, 형님.
지금 다들 웃고 난리 났어요. 지금 여기서.
마이크 좀 받고 얘기 인사 좀 해, 빨리 인사. 형님 봐봐, 포스가 되게 잘하잖아. 자, 마이크 잡으시고요.
네, 일단 자기소개 먼저 해주세요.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정혜성 대표님이랑 같이 운동하는 운동 선후배 사이입니다.
아, 저하고도 하잖아요.
전웅병, 같이 하죠. 아이, 저기, 파티즈 진이님, 예, 파티즈 진이님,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laughs> 아, 뭐 갑자기?
아, 저는,
다들 난리 나서. 차력 보여달래요.
자, 차력 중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차력. 차력. 어떤 차력인가요?
자, 평생 무술만 하신 분이시기 때문에요.
아, 지금 갑자기
예.
예, 뭐,
예.
보시는 분들이 늘어났어.
예, 막 이거
예, 이거는 뭐, 그냥, 가짜가 아닙니다. 그냥.
가짜 아닙니다. 가짜 아닙니다. 예. 평생은 무술하신 형님이기 때문에
갑자기 뭐, 해서 당황스러운데,
여러분 잘 보세요. 이거는 속임수가 아니래요.
예, 진짜 예.
아, 저 이거 먹는 젓가락인데.
아, 이제 깨끗한 거 꺼냈습니다. 괜찮습니다.
깨끗이 닦았어요.
네네.
예, 예, 깨끗하게.
오!
오, 예, 예, 오,
아, 이거 방송이지. 아, 이거 좀 댈게요. 하나만 댈게요, 하나만.
여러분 잘 보세요. 잠시만 준비하는 동안 여기 보시는 관람객들 <laughs> 지금
오, 아, 이러고,
제가 심해지면 124에 전화 좀 해주세요.
아, 124로, 예. 오, 오, 우와, 여러분, 이게, 와, 이게 진짜 목이 다 대고 지금.
여러분
와, 이거 진짜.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사장님이 지금 쳐다보시잖아, 사장님. 이거 어떻게 할 거야?
다들 지금 놀라셨다고.
와.
아, 괜찮으세요?
와.
예, 예, 뭐 모두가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고요.
다들 박수치고 난리 났어요, 지금.
유튜브 홍보도 좀 해주세요.
예, 예, 만능아재.
만능아재. 예.
예, 치면 나오고요.
대박이래요, 지금. 장난 아니래, 다들.
와, 진짜.
예, 근데 아, 저는 이 말을 못 하겠네. 갑자기 당황스러워가지고.
나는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거.
예, 진짜 저도 발레반입니다.
<laughs> 자, 발레 운동 좋아요. 어때요? 아, 만능아재 들어본 것 같아요.
아,
오, 뭐야. 성현상이님, 안녕하세요.
골반이 틀어져 있는 위치를 잡아주고요.
네네.
골반을 잡아주면 경추, 흉추, 요추가 바로 서면서 오장육부가 건강해집니다. 그리고 근육의 산소양도 많아지고요.
그 중에 발레를 하는 게 가장 좋다.
아, 그런 건 아닌데 여러 가지 좋은 운동들이 많지만 저는 좀 솔직합니다.
네.
제가 해보니까 제가 지금 한번 네 번째 지금 나오고 있어요. 제 몸이 살아난 느낌이 들어요. 예, 그래서 아, 이 운동을 성심성의껏 열심히 하면 아, 내 몸이 더 좋아지겠구나.
오. 꾸준히 하면, 좋아지겠구나.
아, 이 발레 이건 너무 좋은 거 아닌가.
아, 그러니까요.
지금 매력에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네. 아, <laughs>
이분도 저 유튜버인데 이분의 저는 채널이 되게 이제 뭔가 마음을 살찌게 하는 분이 있습니다.
네.
그 날마다 수진인데 원래 아니 제 채널은 이제 만들었어요.
네. 그 본인 채널도 한번 얘기해 주시죠.
제 채널은 제가 예 그냥 저는 MC 해성, 바다의 자 별성자는 바다 위에 떠 있는 별인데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MC 혜성이고요.
아, 지금 MC를 보고 있으니까 이름이 뭐예요?
날마다 수진, 제가 김수진 강사님 정말 소개하고 싶어요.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유튜브가 진짜 이렇게 약간 뭔가 마음을 건강하게 해줘요.
네네네. 네, 블루데이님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우리 대표님 볼이 발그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네.
반갑습니다. 전국 강의를 다니고 있는 강사예요.
아, 무슨 강사예요?
스피치 강사예요.
와, 스피치.
반갑습니다.
자, 스피치의 기본은 뭐다?
스피치의 기본은 진실성, 진정성, 그죠?
아, 진실성. 오, 네.
그것만 있으면은요, 다른 모든 것을 전부 다 아우를 수 있어요. 말을 할 때에도 복식호흡을 하면은 목소리 쉬지 않고 오랫동안 말할 수 있잖아요.
네네네.
발레는요, 하루 종일 처음부터 끝까지 복식호흡과 함께 몸에 힘을 꽉 주고 말해야 한답니다.
아, 네.
특히 중년의 여성들 꼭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얘기해줍니다. 응. 네.
발레.
아, 네.
주위에 혹시 발레 하는 데 있으시면은요, 그쪽으로 등록하시고 대구에 계신다면 봉덕동으로 오시면 됩니다. 저와 함께해요.
네네.
<laughs> 발레학원 이름이 뭐죠?
발레학원 이름이? 루시아 발레.
루시아. 네, 정말 너무 예뻐요.
네. 자.